안녕하세요, 경하입니다. 어, 저는 지금 플리마켓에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어, 저의 집에서 삼십 분? 버스 타고 삼십 분 정도만 가면 플리마켓이, 어, 열린다고 해서, 어, 한번 다녀오려고 합니다. 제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어가지고 궁금하기도 하고 좀 색다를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럼 저랑 같이 나가볼까요? 요새 독일이 날씨가 되게 좋아요. 날씨가 또 되게 좋은데 또 한편으로는 많이 더운 날씨여가지고 오늘 좀 가볍게 입고 나왔습니다. 우선은 버스를 타고 갈 거여서 <laughs> 너무 오랜만에 밖에 카메라를 <laughs> 들고 나와가지고 사람이 요새 좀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그래서 조금 민망한데 그래도 우선은 버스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가려고 온 거예요. 어, 지금 찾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구글 <laughs> 지도를 켜서 가고 있습니다. 약간 산속에 와 있는 듯한 기분이에요. 햇빛도 장난 아니고요. 보시면 이렇게 다 숲속입니다. 우선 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일로 올라가면 되나?
여러분, 제가 지금 안에 플리마켓을 보고 나왔는데 음, 찍을 수가 없는 그런 거더라고요. 근데 물건이 다 애기용품이어서 네, 저 애기용품 찾고 있었거든요. 동생 좀 갖다 주려고. 근데 별로 이쁜 게 없어서 그냥 나왔습니다. 진짜 <laughs> 땀이 너무 많이 나요. <laughs> 나 진짜 너무 더워. 우선 버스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역시 비스마르크 플라츠가 제일 편한 것 같네요. 결국엔 비스마르크 플라츠 왔습니다. 우선 스벅 가서 커피가 너무 먹고 싶어서 커피를 사러 먼저 버스를 타겠습니다. 카라멜 마키아토를 시켰습니다. 지금 두 시 오십칠 분? 제가, 제가 한 1시쯤에 나온 것 같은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여러분, 저는 지금 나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아요. 우선은 옷을 사러 어디 가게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되게 유명한 젤라또 집인데 다들 여기 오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완전 피크닉인데? 저는 우선 여기를 먼저 들어갈 거예요.
요새 오픈숄더가 엄청 많아가지고. 하지만 저는 오픈숄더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제가 시원하게 입고 나온다고 이렇게 입고 나왔는데 이렇게 입어도 덥네요. 가방. 으쌰, 가방이. 가방 귀엽지요? 저는 우선 옷을 한번 입어볼게요. 결국엔 못 사고 나왔어요. 신발 보러 갈 거예요. 진짜 햇빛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여길 갈 겁니다. 뭐 살지는 결정했는데 제가 지금 현금을 얼마 안 들고 나와서 월요일 날에 나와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조만간 아는 분이 생일이어가지고 그분 생일 선물을 사러 갤러리아 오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이에요. 점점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여기입니다. 살짝 백화점 같은 곳이에요. 좀 신발이 여기 말고 옆에 하나 더 있거든요. 거길 가야 될 것 같아요. 지하를 가야 되는데 여기 지하가 없어서.
여기 크게 하나 더 있어요. 여기가 광장 바로 앞인데 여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독일에 세포라가 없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 세포라가 있더라고요. 쬐끄맣게 있는데 조만간 왕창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음에 드는 제품이 없어가지고 슈퍼 가서 장 보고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힘들어요, 오늘. <laughs> 그럼 저는 집 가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집에 왔습니다. 이건 왜 이렇게 뽀드락지가 올라왔지? 제가 오늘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여섯 시가 다 돼가거든요. 밥을 먹고 제가 독일어 시험이 얼마 안 남아서 다음 주여서 문법 정리한 걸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